조선이공대학교 링크 사업은 대학 중장기 발전계획과 사회 맞춤형 중장기 발전계획을 연계하여 중장기 발전계획 오 대 전략군과 사회 맞춤형 중장기 전략과제를 매칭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링크 사업 전략 목표를 세우고 우리 대학 링크 사업 비전과 목표를 협약산업체 수요 맞춤형 교육 및 현장 실무 역량 강화를 통한 완성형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사회 맞춤형 사업 참여학과 구성을 위해 사회, 지역, 산업체 삼 대 분야별 수요 요구 분석 결과를 반영하여 대학 특화 산업 중 제조혁신 기술 분야, 인공지능 기술 분야, 휴먼 화공 기술 분야의 관련 학과를 우선 선정하였습니다. 이천십칠 년 참여학과 여섯 개과 여섯 개 협약반 구성을 시작으로 이천십구 년 두 개 학과를 추가 선정하여 현재까지 총 여덟 개 학과 여덟 개 협약반을 구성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천이십 년 사회 맞춤형 incubating 시스템 도입으로 한 개 학과를 추가하였으며 산업체 연계교육과정 개발 지원을 통해 링크 사업 확대를 위한 기반을 조성하였습니다. 앞으로 우리 대학은 사회 맞춤형 학과 구성의 확산을 위해 사회 맞춤형 incubating 시스템을 고도화하여 사회 맞춤형 사업 참여 학과를 확대하고 신산업, 첨단산업 등 산업 분야 중심 전공교육 융합협약반을 운영 계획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사회 맞춤형 협약산업체 확보를 위해 이천십구 년부터 단계별 로드맵을 설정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는 성숙기로서 협약산업체와 산학협력 네트워크를 강화하고 우수협력업체 지원을 강화하였습니다. 협약산업체 발굴 시 견실한 산업체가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매출액, 상시 종사자 수, 신용등급, 인증 건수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협약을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열 개 신규 산업체를 발굴하여 최종 구십사 개 업체와 협약 체결하였으며 우리 대학은 지속적인 산업체 참여 유도를 위해 향후 산학협력 마일리지 제도를 도입하고 비대면 환경에 적합한 산학연계 교육 모델을 개발 예정입니다.
조선이공대학교 링크사업 협약산업체 수요 맞춤형 교육 및 현장 실무 역량 강화를 통한 완성형 인재 양성을 위해 첫 번째, 학생 공동선발을 진행하였습니다. 학생 선발은 참여 학생 사전 정보 제공을 위한 학생 산업체 워크숍 개최, 협약산업체 인사를 포함하여 학생 공동선발위원회 구성, 협약반별 관련 자격증 소지자, 일 학년 성적 평점 평균 삼 점 영 이상자를 평가하는 서류 평가 및 인성 및 용모 등을 평가하기 위한 심층 면접, 최종 선발, 총 사 단계로 진행하여 사회 맞춤형 참여 학생으로 구성하였습니다. 두 번째, 각 분야별 완성형 인재 양성을 위한 사회 맞춤형 교육과정 운영을 위해 대학 차원의 피디씨에이 모델과 학과 차원의 피디씨에이 모델을 결합하여 단위별 역할을 명확히 제시하여 운영하였으며, 협약산업체 인사의 개발 참여를 통해 협약산업체 수요를 반영한 맞춤형 교육과정을 개발 운영하였습니다. 그 결과 우리 대학 사회 맞춤형 교육과정 편성률은 이천십칠 학년도 이십삼 점 이 퍼센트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일 학년도 목표값이었던 육십 퍼센트를 초과하여 최종 칠십삼 점 이 퍼센트를 달성하였습니다. 세 번째, 협약산업체에서 요구하는 사회 맞춤형 주문식 교육과정을 운영하기 위해 정규, 비정규 프로그램을 연계하여 전공 교과를 통해 달성하기 어려운 교육과정 운영 목표를 비교과 프로그램과 연계해서 상호 보완하여 운영하였습니다. 실무교육 강화를 위해 다양한 협약산업체 인사가 직접 사회 맞춤형 주문식 교육과정에 정규, 비정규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도록 유도하였습니다. 협약산업체 인사교육 참여 확대를 위해 관련 규정을 마련하여 운영하였으며 이천이십일 학년도 사회 맞춤형 정규 교육과정 사천이백육십 시수 중 천칠백사십구 시수를 협약산업체 인사가 직접 강의에 참여함으로써 협약산업체 인사 강의 참여율 사십일 퍼센트를 달성하였습니다. 우리 대학은 향후 내실 있는 교육과정 운영을 위해 전공교육과정 융합화, 비대면 교육모델 개발, 표준 현장 실습 학기제를 실시하고 교수법 세미나, 연수 지원 등을 통해 산업체 교원 역량 강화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현장 미러형 교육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 협약산업체 요구 환경 및 장비 수요 조사를 실시하고 요구를 반영하여 산업체 현장 수준의 실습 환경을 구축 지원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현장 미러형 실험 실습실을 공동실험 실습실인 테크숍과 스마트 팩토리실을 포함하여 총 열네 개 실을 구축 지원하였습니다. 미러형 실험 실습실에서는 사회 맞춤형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팀 프로젝트 활동, capstone 디자인 작품 제작 등 사회 맞춤형 인재 양성을 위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우리 대학은 링크 사업의 지속적인 관리 및 운영을 위해 사업 핵심 성과 지표인 사회 맞춤형 학과 참여 학생 수, 채용 약정 학생 인원수, 참여 학생의 만족도, 참여 기업의 교육 만족도, 협약 산업체 취업률 지표와 대학 자율성과 지표인 사회 맞춤형 교육과정 편성률, 산업체 인사강의 참여율, 학생 일 인당 진로 및 취업지도 건수, 퍼펙트 인재 역량 성취도, capstone 디자인 운영지수 지표를 통해 링크 사업의 종합적인 평가 관리를 진행하였습니다. 향후 링크 사업의 지속적인 관리 및 운영을 위해 링크 사업단의 총괄 기획, 조정 기능을 강화하고 분산된 산학협력 추진 기능을 산학협력단 중심으로 재정비할 계획입니다. 또한 성과 및 지표 관리를 위한 세부적인 운영이 가능한 조직인 교육혁신원을 재편할 계획입니다.